안녕하세요. 경희서당의 강경희입니다. 오늘 한시 감상 하시겠습니다. 유명한 도연명이라고 하고 도잠이라고도 하는 중국 시인인 대단한 전원 시인의 대가죠. 오늘은 사시라는 시 간단하게 두 개 한번 보겠는데요. 사시 그러면 사계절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 전원에 살면서 느끼는 자연의 광경을 봄, 여름, 가을, 겨울을 아주 간단하게 시로 표현한 시인데요. 쉬우면서도 시를 읽자마자 봄과 여름과 가을과 겨울이 우리 마음속에 훅 오게 하는 시어들이 많아요. 한번 보시죠. 자, 사시라고 해서 도잠이라는 도연명이라는 사람이 지은 시고요. 오원절구입니다. 오원이면 어떻게 해요? 다섯 자씩 네 구가 됩니다. 운자는 오원절구시는 짝구만 맞추면 됩니다. 발음이 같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봉, 오와, 옹 발음, 이응 발음 끝나서 봉, 그다음 소나무 송을 송, 그래서 운자가 맞았습니다. 첫 구절은 택자와 휘자여서 같지 않잖아요. 그래서 두 자만 맞췄고요. 사계절의 변화에 따른 자연 풍광을 읊었다고 합니다. 옛날 조선 사람들이 놀 때 우리가 노래를 지어내듯이 이분들은 한시를 지어내서 이 한시를 노래로 하기도 하고 서로 짓는데 운자를 서로 같이 줍니다. 그래서 시를 짓고 놀았다고 하는데요. 기생과 같이 술 먹고 놀면서도 이 시와 대작이 되는 여인들하고 많이 놀았다고 하는데 대표적인 여인들이 황진이죠. 그래서 웬만한 지식이 없으면 양반들의 술친구도 못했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봉과 송 이런 운자들은 시를 지을 때 꼭 지켜야 되는 규칙이 있는데 또 이 발음가가 또 다 다르거든요. 그것까지 가면 상당히 깊기도 하고 저도 그걸 다 외우지는 못했거든요. 그래서 봉송 제가 모르니까 거기까지 깊이는 못 들면 어느 정도 조금 알긴 아는데 그런 적으로 한시에서 이렇게 운자는 중요하다는 얘기를 조금 드립니다. 읽을 때 두자 세자 한번 찧어서 읽어야 돼요. 춘수, 만사택, 하운, 다기봉 많이 보셨죠? 추월, 양명휘요, 송령, 수고송이다. 우리 추구책에서도 가끔씩 봤습니다. 그래서 이 시 하나 보시고 좀 이따 또 하나 더 볼게요. 깊이 한번 들어가 보죠. 항상 작자의 사상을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중국 동진시대 전원 시인이고요. 이름은 잠이어서 우리가 도잠이라고도 부르는 거고 연명이라고도 부릅니다. 자는 월량이라고 합니다. 보통 도연명이라고 많이 하시죠. 전원 시인이라고 하면 밭전 동산원이니까 자연에서 사시면서 시를 짓는 사람인데요.
405년 평택현의 현령을 사직하고 고향에 돌아와 다시는 벼슬길에 나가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속세를 떠나서 명리를 버리고 시 쓰고 글 쓰고 이렇게 즐겨 자연을 벗삼아 살았던 생활을 하면서 거기에서 대단한 작품들이 나오는데 시골 풍경이 하고 이분은 상당히 시골 풍경 중에서 국화를 정말 좋아합니다. 그래서 제가 도연명의 음주 잡시라는 시도 한번 벌써 영상 게시한 거 있죠. 그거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는 집 주위에 5그루의 버드나무를 심고 버드나무를 사랑하여 스스로 오류선생이라고 했다고 합니다. 5개의 버드나무가 있어서 그랬다고 해요. 세상 사람들은 그 인격을 존경하여 청절, 청렴하고 절개 지키는 선생님이라고 불렀다고 하죠. 전원시인 하면 도연명입니다. 그 시인이 자연을 또 얼마나 멋지게 했는지 한번 보죠. 춘수만사택 외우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이게 도연명이 쓴 사시인데요. 봄, 춘, 물수, 가득 찰만, 넉사, 모택이니까 봄물이 못마다, 온 연못마다, 사방에 있는 연못마다 차만 가득 차 있더라. 이제 봄, 지금 우리가 가뭄 져서 너무 힘든데 봄은 물이 비가 와도 가득 차지만 겨울에 왔던 눈이 녹으면서 비가 오지 않았는데도 물이 차잖아요. 자연적으로. 그걸 시로 읊조린 것 같아요. 하운 다기봅니다. 여름이 되면 어떠냐? 여름하 구름은 마늘따 기알기 봉우리봉이라고 했습니다. 여름 구름은 기이한 봉우리들이 많다. 구름이 갑자기 변하면서 날이 맑았다가 갑자기 먹구름 끼면 소나기도 내리고 여기는 비가 오는데 저기는 맑기도 하고 여름 하늘이 많이 그렇죠. 그래서 그 여름 구름을 좀 묘사한 것 같습니다. 여름 구름은 기이한 봉우리가 많다. 가을은 어떨까요? 자, 추월 양명이라고 했습니다. 가을추, 달월, 날릴양, 밝을명, 휘날리다, 빛날휘라고 합니다. 가을달, 가을에 제일 예쁜 건 하늘이죠. 또 하늘에 뜨는 별, 달도 얼마나 예쁩니까? 지금은 환경오염이 돼서 그런 예쁜 하늘을 보기가 좀 쉽지 않은데요. 가을달은 밝은 빛을 날린다, 휘날리고 있다. 날린다는 말은 빛을 쫙 이렇게 비치고 있다는 거죠. 우리 가을달 예쁠 거 추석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가을달은 밝은 빛을 드날렸다. 봄에는 물, 여름에는 그 하늘에 있는 구름, 그 다음 가을에는 달, 그럼 겨울은 뭘 얘기했을까요? 자, 겨울에는 동령 수고송이라고 했습니다. 겨울동 고개령.
겨울산 고개마다 빼어날 수 외로울고 소나무송, 외로운 소나무 혼자 빼어나도다 라고 해서 겨울 산마루에 외로운 소나무가 빼어나게 있다. 여기에서 겨울산이 정말 정말 하얗고 다 똑같이 생겨 보이는데 그 중에서 눈에 딱 들어오는 건 하얀 눈에 초록색을 띤 소나무가 눈에 들어왔는데 이렇게 자연 풍광도 했지만 자기의 모습을 약간 집어넣은 것 같이 보이지 않으시나요? 이렇게 절기를 상징하는 소나무 혼자 있다는 얘기는 자기가 전원에 내려와서 청렴을 지키면서 절기를 지키면서 혼자 이렇게 우뚝 서 있는 자기같이 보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조금 하는데요. 그래서 겨울산까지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모아서 보시면 봄물이 온 못에 가득 차고 기이한 구름만, 여름 구름은 기이한 봉우리처럼 생긴 것이 참 많고 가을 달은 밝은 빛을 드날리고 겨울 봉우리에 외로운 소나무 빼어나도다. 대꾸를 좀 보시면 좋겠는데요. 봄물, 여름구름, 온 연못에 기이한 봉우리 가득 차다 많다. 여기도 똑같아요. 가을달, 겨울 봉우리, 밝은 빛, 외로운 소나무, 날리다, 빼어나다. 정확히 지켜서 그래서 추구시에 자주 등장합니다. 아주 기초의 기초며 운자, 해석, 대꾸, 의미, 주제 다 들어가서 그래서 대단한 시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한 번에 이걸 딱 다 맞춰버렸기 때문에 하나 더 볼게요. 우리 추구에 또 이런 시가 실리기도 하고 안 실린 책들도 있기도 하고 또는 어떤 책들은 도연명의 시가 아니라 퇴계 이황의 시다라고 하는 책들도 있는데 추구책에 이렇게 등장하는 시도 있는데 저는 아직 이걸 좀 올리지 않았거든요. 한번 볼게요. 자, 출래 이화백이요. 하지 수엽청이라. 추량 황국발이요. 동한 백설래라. 보통 음식점이나 좀 산채 비빔밥 이런 음식점 가면 이런 두 구절을 많이 써놓은 집들도 있고 액자에 쫙 써서 있는 집들도 있고 서예할 때 또 이렇게 써보는 시구절이기도 하고 유명한 시구절입니다. 계절 소재로 봄, 여름, 가을, 겨울에 또 이렇게 도연명의 방금 봤던 사시만큼이나 유명한 거니까 한번 보시게요. 출래 이화백, 하지 수엽청 많이 봤던 것 같은데 이거는 그 다음 추량 황국발이요, 동한 백설래라 하나씩 좀 보죠. 자, 봄이 왔습니다. 출래, 이화백이요. 봄 오면 이제 꽃들이 피는데 배꽃이 폈습니다. 배꽃이 뭐예요? 흰색이에요. 여기는 동사를 지금 마지막에 배치를 하고 있어요. 배꽃이 하얗게 피었습니다. 배꽃이 하얗구나.
자, 그 다음 하지, 이제 여름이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해요? 나뭇잎이, 나무수 잎이 푸른색이에요. 여러분 대비 색깔을 잘 보시는 거예요. 아까 꽃이 하얀색, 그 다음 나무는 초록색 이렇게 좀 봤죠? 그래서 여름이 오니 나뭇잎이 푸르도다. 대구가 정말 잘 맞는 한자예요. 가을을 보면 가을추, 서늘할 양, 누르황, 국화구, 필발이니까 가을은 서늘해졌어요. 그랬더니 노란 국화가 피었다. 또 동사를 마지막으로 배치했죠. 도연명은 정말 국화 좋아합니다. 시에서 국화의 소재가 상당히 많이 나오는데요. 여기도 노란 국화를 또 한번 표현을 했죠. 자, 그 다음 동한 백설래입니다. 겨울동 찰한 흰백 눈설 올레입니다. 추운 겨울에 겨울이 추우니 겨울이 추우니 흰 눈이 내리고 있구나 해서 봄, 여름 아이들도 다 알만한 소재지요. 모아서 보면 얼마나 더 예쁜지 보세요. 봄이 왔고 여름이 왔고 백꽃이 희고 나뭇잎은 푸르릅니다. 정말 봄, 여름, 가을 간단하지요? 여기도 보실까요? 가을 시원하고요. 겨울은 추워요. 노란 국화 피고요. 흰 눈이 옵니다. 이렇게 간단한데 저희가 했으면 초급의 한시인가 보다 하지만 이렇게 유명한 시인이 하면 전 세계적으로 지금 몇천 년 동안 <laughs> 몇천 년 비슷하게 외워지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봄이 오니 백꽃이 하얗게 피고 여름이 오니 나뭇잎이 푸르고 이런 식으로 봄, 여름, 가을 표현했고요. 운자 보시면 청자, 레자 이렇게 표현하는데 정확히 또 운자는 맞지는 않네요. 어감이. 그래서 뒷부분에 얘는 음을 받쳤다는 거, 끝에 동사가 왔다는 거 조금만 더 유념해 보시고 읽자마자 봄, 여름, 가을, 겨울에 해석하는 조금 초급적인 시긴 하지만 계절을 볼 수 있는 한시긴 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시 두 개를 보셨습니다. 전원시인 도연명의 시 한번 보셨습니다. 다음에 또 한 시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